안녕하세요, 종쪽입니다. 제주도에서 일 차 동계훈련을 마치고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휴식을 받았는데 김포에서 아산으로 이사를 하는 바람에 너무 정신없어서 쉬지도 못한 것 같네요. 내일 당장 순천으로 이 차 동계를 가기 때문에 부모님 댁이 평택이어서 내일 아침에 아산으로 합류해서 같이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집에 왔으니까 좀 집에 있는 사진들이나 뭐 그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하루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사진 이렇게 있고요. 가족 사진도 있고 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빨간 머리띠 사진도 있습니다. 이렇게 티비 밑에는 이렇게 또 저희 사진들이 있고 저희 아버지께서 이렇게 축구하면서 받은 상장들을 이렇게 진열대를 해놓으셨는데 이 왼쪽은 저희 형 상이고요. 오른쪽은 저희, 저희 상인데 우수선수상, 득점상, 또 이렇게 수원 삼성에 있을 때 상장들도 있고요. K리그 백 경기 출장, 그리고 또 득점상도 있고 득점상하고 우수상 이렇게 있습니다. 저도 뭐 득점상, 우수선수상, 또 득점상. 여기 사실 이 메달은 제가 잘은 모르겠고 어쨌든 축구하면서 받았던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케이 쓰리 때이긴 하지만 삼관왕을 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프로에서도 꼭 할 수 있기를 저희 꿈입니다. 사인볼 이렇게 있는데요. 아버지가 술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저희 사진이 들어가 있는 술은 드시지 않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저희 가족 사진과 이렇게 사인볼이 있고요. 여기는 저희가 축구를 해오면서 있었던 뭐 유니폼들이나 유니폼이 되게 많죠. 제 유니폼도 있고 김포 시절 유니폼도 있고 이렇게 다 형 거랑 저 거랑 섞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게 유니폼이 많습니다. 제 강아지 꾸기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꾸가, 꾸가 인사해. 인사해. 손, 손, 코, 코. 이만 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꾸가 마지막으로 봐 빨리. 안녕. 자, 이렇게 동계훈련지에 도착해서 호텔에 왔습니다. 순천에서 제일 좋은 호텔이라고 하네요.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도착을 했습니다. 어, 동계훈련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희 팀이 좋은 점이 선수들 편의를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훈련을 하고 올 때도 항공편을 이제 편한 곳으로 알아서 각자 끊어주시고, 이 차 동계훈련 올 때도 순천으로 합류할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오고 아닌 사람들은 버스로 이렇게 또 태워주셔서 선수들은 축구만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축구만 잘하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운동을 나가보려 합니다.